안녕하세요. English Reanimator 큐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고등학교 일 학년 구월 영어 모의고사 삼십사 번 문제 내신용 해설 강의 시작해보죠. 원래는 빈칸 추론 문제였는데 학교에서 똑같이 내진 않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고민해봤더니 순서나 문장 넣기 문제로는 내진 못할 것 같아요. 각이 안 나와. 안 나와? 그러면 뭘로 가능하냐? 뭐 엉뚱한 문장 집어넣어서 이제 무관한 문장 내거나 아니면 가장 확률이 높은 건 어법 판단 문제로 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따라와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오프라인 수업을 한 친구들을 가정하고 수업을 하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할 거야. 음. 갑니다. 이 실험 얘기가 나와요. 그 실험의 결과 그리고 실험의 결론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In the studies of Colin Cherry at the Massachusetts Institute for Technology back in the nineteen fifties, his participants listened to voices in one ear at a time and then through both ears in an effort to determine that or whether he can listen to two people talk at the same time. 아우, 길어서요. 호흡하기 힘들었어요. 그렇지만 구조는 간단합니다. 연구에서예요. 누가 연구했어요? 칼린 체리라는 형님. 이름이 참 달달해요. 그죠? 어디? 우리 유명한 학교에 있어요. 엠아이티 공과대학이죠. 그죠? 매사추세츠 공과대학에 체리라는 형님의 연구에서입니다. 과거 언제? 오십 년대 연구에서 끊고 이제 주어 서술을 찾아보자고요. 그의 participant, 참여자들, 실험에 이렇게 응한 사람들이에요. 참여자들이요. Listen to, 들었다. listen은 to랑 같이 서술어로 처리해줘요. 목소리를 들었어요. In one ear, 한쪽 귀, 뭐 귀로 당연히 듣죠. <laughs> 한쪽 귀로 이제 목소리를 이렇게 들어. 음, at a time, 한 번에는 한쪽 귀로 듣고요. Then, 그 다음에는요. Through both ear, 두 귀로 다 들어요. 한 번은 요로만 듣고 한 번은 두 귀로 다 들어요. 그죠? In an effort. 근데 왜 듣냐? In an effort to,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노력에서, 이게 말은 되는 듯 안 돼. 어떤 노력인지 모르거든. 그래서 노력은 뒤에서 거의 투부정사의 꾸밈을 받아요. 그래서 판단하려는, 판단 혹은 판별하다라고 하죠. Determine, 판별하려는, 판별하려는 노력에서. 그쵸? 여러분, 뭔가를 모르니까 이것 중에 뭘까라고 판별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아, 뭐뭐일까 아닐까 이런 뒤에 목적어가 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뭐라 그랬어요? 확정적인 that보다는 확정적이지 않은 뭐뭐인지 아닌지의 whether를 쓰는 게 옳소! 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건 조금 어려운 내용이에요. 제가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그래서 접속사 whether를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we can listen to. 야, 우리가 들을 수 있을까? 듣다. 두 사람들 목적어 대화하다 보어. 어머, 그런데 보어에 이렇게 동사의 원형, 우리가 이제 정확히 말하면 원형 부정사라 그러죠. 원형 부정사. 원형 부정사를 써도 되나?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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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이게 지각동사래요. 보고 듣고 느끼다. 그래서 요 자리에 원형 부정사를 쓰거나 아니면 저기 뒤에 나오거든요. ing 형태의 현재 분사를 써도 괜찮다. 다만 누구는 쓰면 안 된다. to 부정사를 쓴 친구는 빛의 속도로, 그쵸? 오른손을 든다. 머리를 쾅쾅쾅 이러면 안 되지 라고 머리를 세 번 때려주기를 바랍니다. 그쵸? 이거 오늘 수업했죠? 이렇게 해서 연결해 주세요. 목적어랑 보어 관계야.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두 사람이 대, 동, 대화하는 걸 동시에 들을 수 있을까? 이걸 연구하고 싶었던 거야. 그쵸? 제가 그래서 아주 예쁜 사진 하나를 갖고 왔습니다. 예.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 영상에서는 아이유가 이렇게 이어폰 이렇게 <laughs> 헤드셋을 듣고 있죠. 네, 죄송합니다. 이게 후회가 되네요. 왜 이런 짓을 했을까 제가. 보죠. One ear, 한쪽 귀요. Always contained, 항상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메시지를. 다시 말해 아니, 귀가 메시지를 포함한다는 얘기는 한쪽 귀에는 이런 메시지가 계속 들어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그리고 that 하면서 메시지 꾸며볼게요. Listener, 청자가 had to, 반드시 repeat back. Repeat는 반복하다인데 repeat back이니까 들어왔던 걸 이렇게 되풀이해서 말하다. 예를 들어 누가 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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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내면 내가 입으로 들었던 걸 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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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해야 하는 게 repeat back이에요. 좋았어요. 근데 이게 called, 뭐라고 불리는, 이게 전문 용어로 shadowing, 그림자처럼 따라하기라고 불리는 거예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동사 아닙니다 이거. 알겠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우리가 메시지 꾸미고 있어요. 되겠어요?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한쪽 귀에는 내가 반복해야 되는 메시지가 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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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온다고요. 그러면 당연히 반대쪽 귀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어, 여러분 우리 아이유 귀가 한쪽 귀 이렇게 있으면요, 다른 한쪽 귀 할 때 other, 그러니까 other ear 이렇게 하면 될 텐데 잠깐만요. 조금만 생각해봐요. 내가 이쪽 한쪽 귀를 딱 정한 순간 반대도 정해지죠? 정해지죠? 정저로 정정 정정 정해지죠? 그러니까 여기는 정관사 여러분들 th 같이 써줘야 돼요. 이렇게 the other, the other, the other. 그래서 나머지 한쪽 귀 이런 뜻이 돼요. 이거 너무나 상식인데 헷갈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너무 슬픕니다. 이제 헷갈리지 말자고. <laughs> 그래서 반면에 접속사니까 주어 서술 한 번 더. The other 귀, 나머지 한쪽 귀는 포함하고 있었어요. 사람들을. <laughs> 귀가 사람을 포함이요? 귀가 네가 그렇게 커? 아니지. 그러니까 요거는 목적어가 아니라 실질적 목적어는 뭐냐면 speaking이 목적어고 얘는 speaking의 의미상의 주어야. 의미상의 주어. 그래서 합쳐서 해석을 해야 돼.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걸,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것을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 speaking은 동명사예요. 근데 동명사를 구체적으로 몰라도 괜찮아. 아무튼 간에 included people speaking, people speaking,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것 요렇게 해석할 수 있으면 된다. 이거 spoke나 speak 쓰면 틀려! 정신 차려! 또 좀비처럼 따라오고 들으면 안 돼. 하여튼 간에 선생님이 설명한 거 하부터 틀리기만 해봐. 그냥 화낼 거야. 진짜. 무지성으로 따라오시면 안 돼요. 생각해야 돼, 생각. 봐봐, 이렇게 하면 사람을 포함한다. 말 안 되잖아. 귀가 어떻게 사람 포함하냐고. 말하는 걸 포함한단 말이야. 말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 여기다. 되겠어? 좋아. 야, 이게 열심히 수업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휴대폰 진동 소리 울리고 아주 행복합니다. 너무나 수업하기 좋은 환경이야, 아주 그냥. 봅시다. 보세요. 이제 그러면 실험을 대충 설계, 실험 어떻게 설계했는지 지금 보여주었어. 그치? 거기에 대한 추가 설명 조금 더 해보자고. The trick was, 그죠? The trick was 속임수 혹은 묘수 이런 뜻이죠. 그죠? 우리가 했던 속임수는 뭐였냐면 바로 to see, 확인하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여기서 트릭은 뭐냐면 이 실험의 진짜 목적은 to부정사하는 것이었다. 야. 그러니까 실험 참여자들은 정말 야, 나 내가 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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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었을 때 여기서 방해하는 소리가 나온다 하더라도 철수라는 말을 잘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실험할 거야 라고 거짓말을 한 거고, 실제 뭐를 연구하고 싶었냐면 너 여기서 나오던 그 말이 남자가 말한 말인지 여자가 말한 말인지, 우리나라 말인지 중국 말인지, 남자가 얘기했는지 여자가 얘기했는지, 혹은 진짜 그것이 말이 되는 말인지 아닌지 기억나? 이걸 묻는 거거든. 동시에 두 개를 들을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 트릭이란 말, 속임수란 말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왜 트릭이에요? 어, 그렇게 하지 마세요. 여기서 쓴 속임수는 뭐냐? 사실 실제 알아보고 싶은 건 뭐였냐면 바로 see, 확인하는 것이었다. 뭐뭐인지 아닌지를 해야 됩니다. 왜? 이런지 아닌지 내가 모르거든.
그래서 내가 모르는데 이게 진짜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싶은 거거든. 그래서 모르는 내용을 써야지 that을 쓰시면 안 돼. that은 확실한 내용에 쓰는 겁니다. 어, 그래서 if나 whether를 쓰셔야 돼요. 계속 가요. You could totally focus on. 네가 진짜 완전 집중할 수 있는지 main message, 주된 메시지에. 그러면서도 동시에 hear, 들을 수 있는지. 이것도 지각동사죠. 목적어 보어. 얘가 뭐뭐 하는 걸 듣단데 이 자리에는 동사의 원형 부정사를 쓰거나 아니면 ing 현재 분사 해째. 누구는 쓰면 안 된다고? to는 안 된다고 그랬지, 그지? 좋았어. 그리고 듣는 어, 들을 수 있는지 누군가가 말하는 거 your other ear, 너의 다른 쪽 귀로. 그죠? 이거 the other ear하고 똑같죠? Cleverly, 아주 영리하게 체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접속사가 생략되었고요. It was impossible. 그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건 누구냐면요. 뒤에 있는 for 목적어가 to 부정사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친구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가짜 주어고요. 이 친구는 실체를 갖고 있는 뭐예요? 진짜 주어. 이건 이제 좀 지겹죠? 빨리 갈게. 아는 건 필기하지 마세요. 그게 가능하다 혹은 그게 불가능하다라는 걸 알게 됐다. 뭐가 불가능해? 그의 참여자들이 know, 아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야. 다시 말해 이걸 모른다는 얘기야. 몰라. 모르니까 여기도 뭘 썼어? that이 아니라 whether를 썼잖아. 불확실한 걸 썼잖아. 알겠죠? 이거 아는 거 불가능하다. 뭔지 아닌지. 야, 메시지가 the other ear, 상, 그 반대쪽 귀의 메시지가 was spoken by a man or woman. 남성 혹은 여성에 의해서 말하여진 거야. 남자에 의해서 말하여진 거야? 여자에 의해서 말하여진 거야? 모른다는 거야. 여러분, 여기 제가 지금 해석 그렇게 했죠? 능동태, 수동태. 이거 수동태 쓰는 거 조심하세요. 그리고 야, 이거 영어야? 혹은 또 다른, 야, 너 아, 여러분 앞에 정해졌을 때는 the other 썼잖아. 근데 세상에 언어가 수백 개인데 정해진 언어가 아니야. 그냥 다른 언어야. 그래서 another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헷갈리면 안 돼. <laughs> 좋았어. 이게 또 다른 언어로 말하여진 거냐? 혹은 여기도 이제 수동태 가야죠. Was even comprised. 심지어 그 말이 구성된 거냐? 진짜 말로, 가짜 말이 아니라 진짜 단어로 이루어진 문장 맞아? 인지 전혀 알지 못했다. 이게 실험의 결과예요.
여기에만 신경을 쓰니까 여기가, 여기에 내용 하나도 모르는 거야. 동시에 두 가지를 다 들을 수는 없는 거야. 그래서 결론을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시작. 결론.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하면, 똑같은 얘기를 다른 말로 하면 결론 내립니다. 결론. People could not process. 처리하다죠. 이거 process. 사람들은 처리하지 못합니다. Two pieces of information. 두 개의 정보를 at the same time. 동시에 처리하진 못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다 읽고 나면 어려운 문법은 없는데 그나마 우리를 헷갈리게 만들 만한 건 뭐냐? 동사 뒤에 나와 있는 접속사, 동사 뒤에 나와 있는 접속사 이런 거. 그리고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안 쓴다는 거. 요런 것들 포인트였죠? 어, 요거 요거 요거. people ing 요것도 좀 어렵죠. 그죠? 되시겠어요? 요런 거만 좀 집중해서 확인하시면, 아, 요거 아니고 요거 whether죠. 여러분, 이 문제는 확실하게 어, 정복할 수 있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